영국의 작은 도시 서드베리 힐. 이곳에서 우리는 평범하지만 특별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주인공은 전직 대학 교수 데이비드 맨델리 씨. 보통 사람인 그지만 다른 사람들이 잠드는 시간, 그는 결코 평범하지 않다. 바로 꿈을 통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알수 있다는 것이다. 이 그림은 러시아에 일어난 대지진을 예견했던 꿈을 그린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뒤쪽에 손상되지 않은 빌딩이 있죠. 크게 빈 이곳은 빌딩이 있어야 하는데 무너진 것입니다. 사진 속의 빌딩 이곳이 그림 속의 빌딩과 똑같이 서 있죠. 그림 속의 이빈 곳이 사진 속의 건물이 무너진 곳입니다. 그리고 세개의 소세지 모양의 건물 그림은 여기 보이는 사진 속의 모양과 똑같은 각도로 무너져 있는 걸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고를 런던의 네일리 텔레그래프 1995년 5월 31일자 신문에서 다루고 있어요. 나는 이 꿈을 사건이 일어나기 3년 전인 1992년 4월 10일날 꾸었습니다. 그가 꿈을 꾼 것은 1990년 4월 10일 이미 우리에게도 보도된 내용이다. 사할린 최악의 재난 현장 그 참혹한 화면을 그가 꿈을 꾼뒤 3년 후인 95년 꿈이 현실로 나타났다. 사할린 북부 네프테고르스키 지역에서 지진이 발생해 2천여 명의 사상자를 낸것 영국 최악의 열차 사건으로 기록되는 와포드 사건도 그가 예견했던 일. 이 꿈은 1996년 8월 7일에 꾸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차 사고는 꿈을 꾼뒤 5분 뒤에 일어났죠. 자, 이 그림을 보면요. 앞부분의 기차가 충돌한 뒤에 열차칸 하나가 공중으로 솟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신문 사진에서도 열착한 하나가 공중으로 솟아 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그린 그림과 너무나 흡사하죠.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맨델씨는 영국의 ITV 런던 투라인 뉴스에 소개되기도 했다. 당시 그는 걸프전을 예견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그린 그림으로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그리고 거짓말처럼 걸프전은 일어났다. 데이빗 맨델, 그는 언제부터 이런 능력을 갖게 됐을까? 1939년 내가 여섯 살때 처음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내 꿈에 대해 얘기를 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죠. 불과 여섯 살밖에 되지 않았던 그가 꾼 꿈은 또래 아이들의 꿈과 사뭇 달랐다. 그렇게 시작된 꿈은 어른이 돼서도 계속됐고 반드시 현실이 되는 꿈을 그는 여러 차례 경험했다. 서른여덟 살 되던 해 어느 날 문득 꿈에서 깨어난 그는 자신의 꿈을 제대로 기억하기 위해. 급히 그림으로 남기기 시작했다 흑백으로 꾼 꿈은 흑백으로 또 칼라로 생생하게 본 꿈은 칼라로 자세하게 그려나갔다 맨델씨가 우리를 또한번 놀라게 한 사건은 지난 2001년에 있었던 911 테러를 꿈으로 정확하게 예견했던 일이다 꿈자리가 뒤숭숭해 자리에서 일어나 TV를 켠 맨델씨 이리저리 채널을 돌리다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 몇년전 꿈에서 봤던 사건이 실제 뉴스로 전해지고 있었던 것. 911 테러가 발생한 후에 온몸이 오싹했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것은 1996년 9월 11일 미국 쌍둥이 빌딩에 관해 첫 번째로 꾼 꿈을 그린 것입니다. 오른쪽이 꿈속에서 본 자유의 여신상의 기억을 최대한 살려 그린 것입니다. 뭔가에 부딪혀서 쌍둥이 빌딩이 붕괴되기 시작하는 꿈이었죠. 그의 그림과 실제 모습을 비교하면 두 가지가 매우 흡사하다는 것을 알수 있다. 9.11 테러에 관한 두 번째 꿈은 몇달뒤 1997년에 꾸었는데 그 그림도 여기에 있습니다. 쌍둥이 빌딩이 첫 번째 꿈 그림과 매우 유사하죠. 칼라도 그렇고 두 빌딩이 무너지려 하고 있고 다른 빌딩은 영향을 받아 무너졌고 쌍둥이 빌딩으로 비행기가 다가가는데 처음에는 그것이 미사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미사일 또는 비행기가 쌍둥이 빌딩에 부딪히는 줄 알았죠. 여기가 자유의 여신상 머리 쪽을 그린 겁니다. 세 번째 꾼 그림은 1997년 12월 20일에 꾼 것입니다. 이 꿈은 비행기가 직접 나왔었는데 쌍둥이 엔진을 가진 두 개의 비행기 중첫 번째 비행기는 빌딩의 이 부분에 직접 부딪 t 고 그리고 이또 다른 비행기는 다른 방향으로 향해서 어리둥절했었죠 9.11 테러 사건 후에 두 번째 비행기가 다른 방향으로 건물을 돌아서 부딪혔다는 것을 알았고요 그래서 이 그림은 꽤 정확히 비행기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들이 9.11 테러 사건 이후 조작된 것은 아닐까? 그래서 내가 그린 그림을 신문사에 보내봤더니 그들이 얘기하기를 정확히 그림 그린 날짜를 증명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신문사에 근무하는 데이비드라는 사람이 은행에 가서 사진을 찍는 게 어떠냐고 하는 기막힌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었어요. 은행에서 한 사람을 위해서 날짜를 바꾸지는 않을 것이니까, 그래서 좋은 친구가 된다고 말이죠. 그 후로 맨델시는 꿈을 꿀 때마다 그림을 들고 영국의 바클레이 은행을 찾곤 한다. 9.11 테러의 꿈 그림도 모두 이렇게 찍어놨다. 첫 번째 꿈을 꾼 다음 날은 공교롭게도 9월 11일 수요일. 몇 년도에 찍은 사진인지 알아보기 위해 달력을 확인해 본 결과 2001년 9월 11일은 화요일 2000년 9월 11일은 월요일이었고 1999년도는 토요일 1998년도는 금요일 1997년도는 목요일로 결국 1996년만이 수요일로 확인돼 사진은 96년에 찍은 것을 알수 있었다 두 번째 사진은 1997년 5월 27일 화요일 같은 방법으로 알아본 결과 이 사진 역시 97년 5월 27일 화요일에 찍은 사진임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정신분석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 저희들은 꿈이 왜 나타나느냐 하면은 낮에 경험했던 자극을 다시 한번 이렇게 리바이벌하는 거 하나 있고 동시에 평소에 자기가 무의식 속에 갖고 있던 어떤 무의식적인 욕망을 그 꿈을 통해서 해소하는 그런 수단으로 삼는다고 라 그렇게 해석했어요. 그거는 실제로 개인에 따라서 받아들이기 나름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 이런 사실이 개인의 생활이나 또 사회의 움직임에 무래 실제로 영향을 주는 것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맨델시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있으니 화산이 섬 중앙에서 폭발해서 용암이 섬의 여러 방향을 흐를 것입니다. 정말 악몽이었죠. 또 지진도 일어날 겁니다. 태평양의 한 섬이 화산 폭발로 인해 산산조각이 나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위험하다는 것인데 어쩌면 이것도 우연처럼 맞아 들어가는 것은 아닐런지 벤델시의 꿈속에 나타난 미래. 그것을 믿던 안 믿던 선택은 당신 몫이다.